안녕하세요. 2022년 12월 21일 오늘의 주요 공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은 9시 24분 중국 상하이 셰어웨이 환경기술과 친환경 태양광 스크러버 장비 수주 공급 계약을 공시했습니다. 계약금은 105억이며 전년 매출 대비 비중은 20.2%입니다. 계약 기간은 3개월입니다. 투자자 관심도는 8.6입니다. HDSD엔진은 10시 38분 삼성중공업 대상으로 선박용 엔진 공급 계약을 공시했습니다. 계약금은 442억이며 계약기간은 2.4년입니다. 계약기간 감안한 매출 비중은 3.1%입니다. 관심도는 8.9입니다. 넥스틴은 12시 12분 중국 창신 메모리를 대상으로 wafer inspection 시스템 공급 계약을 공시했습니다. 계약금은 130억이며 전년 매출 대비 비중은 22.7%입니다. 계약 기간은 0.4년입니다. 관심도는 8.6입니다. 대동은 4시 38분 현대건설기계를 대상으로 건설장비 공급 계약을 공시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1280억이며 계약 기간은 6.2년입니다. 계약 기간 감안한 전년 매출 대비 비중은 1.7%입니다. 관심도는 8.8입니다. 오스템임플란트는 5시 29분 유한회사 애프리컷 홀딩스의 신규 지분 취득 공시를 했습니다. 애프리컷 홀딩스는 KCGI 지배구조 펀드가 100% 투자한 유한회사입니다. 보유 목적은 경영권 영향입니다. 임원의 선임과 해임, 정관의 변경, 자본금 변경, 회사 합병, 영업 전부, 양수도 등을 고려할 예정입니다. 관심도는 9.9로 매우 높습니다. SK는 6시 15분 타법인 출자증권 취득결정 공시를 했습니다. 배터리 사업을 영위하는 자회사 SK온에 2조 원을 투자한다는 내용입니다. 취득 목적은 SK온 투자재원 확보 및 기업가치 증대를 위한 증자 참여입니다. 자기자본 대비 10.2%, 시가총액 대비 13.5%입니다. 관심도는 8.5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주요 공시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